저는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13절까지 포도를 거두는 농부와 밤에 오는 도적의 비유를 통해서 에돔을 철저히 멸망시키려는 주님의 강력한 심판의 그 메시지, 주님의 그 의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 다음 19절까지에서는 에돔을 철저하게 비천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해 주시면서, 즉 에돔의 교만이 여러 나라 가운데서 가장 작아지게 하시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철저하게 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자기 지혜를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본문 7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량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여기서 데만이라고 하는 곳은 에돔의 수도였던 페트라 남쪽에 약 8km 정도에 위치한 성읍으로 에돔을 의미하는 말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데 데만이 본문에 어쩌다가 지혜가 없어졌느냐, 이 뜻은요, 어쩌다가 지혜자가 성읍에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멸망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아 보이지 않으십니까? 분명 오늘날에도 자신들의 지혜대로 모든 어려움, 그 위기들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데만 사람들도 자신들의 지혜대로 이런 위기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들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9절 20절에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래서 오늘날에도 더 좋은 삶의 조건들, 더 좋은 음식, 평균 수명도 이전보다도 더 좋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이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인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나의 죄된 모습, 죄사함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시는 그 주님의 심판 앞에 우리는 겸손할 수 있으며 참된 구원의 길로, 진리의 길로 주님께서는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는 길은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지혜를 오늘도 의지하여서 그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에 이르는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참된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스스로 인간의 그 한계를 얼마나 인정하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고 계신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에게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아멘. 지금 주변국들을 바로 그를 치며, 여기서 그라고 하는 것은 에돔을 치며, 하나님께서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 에돔을 치도록 그렇게 이야기한 것을, 지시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들을 향하여서 이 에돔을 치게 하셔서, 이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역사의 주인 되심과 나라의 흥망 성쇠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교회를 기도하면서 나아가실 때 늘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간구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함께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먼저 공동체적으로 우리에게 많은 은혜들을 주님께서 지금 베풀어 주고 계시는데요. 이러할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입술로만 거룩한 척하지 마시고 내가 말로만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드려지는 나의 헌신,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나의 봉사를 누가 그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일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것을 알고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자리, 봉사의 자리, 그것을 보여주실 때에 내 스스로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나에게 맡겨주신 본분이 있는데 그것을 세상의 것과 비교하면서, 내가 하는 일을 그 다른 시간과 비교하면서 은혜의 자리, 세상의 것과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요, 그때 비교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열심히 하면 우리는요, 그것을 내 스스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고요, 그 체험한 것을 우리는 담대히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이구나, 그것을 간증하며 고백하며 봉사를 하면서도요, 부정의 소리, 감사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가 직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짜증내게 되면 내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를 까먹고 잃어버리게 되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무슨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길 원하시냐면, 이 미국에서 디아스포라로서 미국 이민교회를 대표하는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에게 막중한 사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막중한 사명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교회에서는 선교팀이 파송되어서 이동 중에 가는 선교팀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왜 선교지로 나아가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까? 받은 은혜를 주님의 말씀대로 이 땅의 증인으로서 증거하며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보다도 더 나은 내일을 위하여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모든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교만한 자를 반드시 멸망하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 우리 16절 말씀 같이 함께 보실게요. 시작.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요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에돔에 대하여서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지형적으로는 우뚝 솟은 산에 이곳은 워낙 가파른 곳이었고 험난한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침공하여서 정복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았던 지역이었습니다. 이러한 것에 에돔의 군사들은 많은 침략군들을 잘 막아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나라들도 자신들을 멸망시킬 수 없었다. 그들의 마음을, 그런 교만한 마음을 지니게 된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냐면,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즉 지형적인 이점으로 인하여서 교만한 너희들은 자신들의 실체를, 그 실상을 보지 못하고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스스로 교만에 빠지는 이러한 어리석음을 우리는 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18장 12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 주님 앞에 서 있어서 주님 앞에 고백하는 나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한 주간, 아니 우리가 후반기 사역을 이렇게 나아가면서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서 나는 과연 어떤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교만에 빠지게 되면 그 대가는요, 내 스스로 그것은 감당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28장 26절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아멘. 그러니 보이는 대로 물질적인 풍요를 따라 성경의 롯이라는 인물은요, 아브라함과 분가할 때 소돔을 선택했었던 것입니다. 본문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이러한 보이는 것에 빼앗기고 그것이 도덕적으로 얼마나 타락했었는지 창세기 18장 20절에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이는 그곳에서 온갖 패역한 일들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 행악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은 창세기 19장 24절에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하나님께서는요, 유황과 불로 심판하셔서 성읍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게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에돔에 대한 심판을 소돔과 고모라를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이것을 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일까요? 이는 에돔에 대한 심판이 완전히 멸망하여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소돔과 고모라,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에돔, 이러한 일들 오늘날 주님 앞에 얼마나 내가 순종으로 드리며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에돔처럼, 아니면 내 스스로 얼마나 교만해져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더 높은 자리, 풍족한 삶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통해서 교만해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것처럼 아나 무인격처럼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보다 높아진 사람들의 교만은 오늘 성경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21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아멘. 이렇게 자신의 힘을 믿고 의지하는 분들에게는 에돔의 심판으로 이와 같이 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영적인 전투 속에서도 20절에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된 지혜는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더욱더 엎드려 의뢰하며 주님 손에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때까지 우리의 삶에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퀸즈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에돔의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과연 나는 어떠한 지혜로 주님 앞에 드리며 어떠한 주님의 귀한 삶 가운데 기쁨으로 드리며 나가고 있는지, 혹시라도 내가 교만한 것은 없었는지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의 자리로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공의의 심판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귀한 승리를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KCQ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